이거 근데 생각보다 이거 저기 미는 거.
뭐야? 아, 부었을 때.
네, 좀
봐봐요. 뭐가 있어?
그냥 저 진짜 되게 단촐해요.
틴트.
아, 제가 나 혼자 산다에서 발랐던 립스틱이 있는데 사람들한테 질문이 진짜 많이 와요.
응. 이거야?
근데 이거예요. 근데 일일이 답해주기가 어려워갖고 딱 여기 그냥 갖고 나와서 알려드리면 좋겠다 해서 그 라뮤즈에서 나온 틴트인데 이런 색이에요.
이거 뭔데? 이거 너무 괜찮은데 이거?
이거에 대한 질문이 진짜 많이 오는 거예요.
어디서 팔아?
이게 근데 지금 안 팔아요.
왜?
이게 완전 단종됐대. 안 나온대요.
꼭 괜찮은 제품은 단종되더라.
그래서 저도 이거 막 이거 너무 예쁜데 왜 안 나오냐 그랬더니 되게 막 오히려 아쉬워하면서
그래서 이게 섹스앤더시티인가? 대사에 나와. 꼭 여자들이 좋아하는 제품은 꼭 단종돼서 똑같은 거 여러 개 사놓게 만든다는.
뭐라고? 아,
일부러 그런가 보다.
그러니까 여자애들끼리 막 수다를 떠는데 그런 내용이 나와. 어디 영화에서 내가 본 것 같아.
그리고 뭐 클렌징 티슈 그거 에센스 그거 하나 딱 바르고 다니면 좋아서.
이건 뭐야? 아로마?
응, 아로마 에센스.
뭐야?
그래서 그냥 크림, 그냥 수분크림. 저 크림 꼭 갖고 다녀서 발라야 돼요.
아, 수시로 바르는구나. 이거 너무.